안녕하십니까. 팀 엠케이 스포츠 소속 이현준 프로입니다. 중학교 일 학년 겨울방학에 시작을 하긴 했는데 이제 선수 등록은 중학교 이 학년 때부터 하면서 지금 이제 경력으로는 십 년 정도 됐습니다. 처음에는 공부를 계속 하고 있다가 계속 앉아서 공부를 해야 되는데 이게 제가 잘 못 앉아 있어가지고 부모님한테 아, 나는 어떤 운동이든 하겠다. 그래서 운동 아무거나 시켜주면 내가 진짜 그거라도 무조건 하겠다 했는데 이제 어머니가 이제 학교를 가시면서 이제 거기서 이제 볼링 감독님을 만나게 되면서 그때부터 볼링을 이제 접하게 됐던 것 같습니다. 어, 제가 엠케이볼을 처음 시작한 게 고등학교 일 학년 때 이제 퍼플 해머라는 볼이 이제 그때 막 나오면서 제가 이제 그거를 그때 알게 되면서 이제 네, 올해 이제 신입 프로가 되면서 이제 엠케이랑 계약한 거는 이번 연도가 처음입니다. 저는 엠케이 맥스컵이 또 가장 기억에 남는 것 같습니다. 처음이라서 이제 긴장을 한 것도 있긴 하지만 이제 티비 파이널에서 아니 세 번째 경기가 이제 너무 기억에 남더라고요. 이게 제가 학생 선수 때도 이게 그래도 오 인조를 좀 올라가면은 뭐 방송을 해주고 이런 게 있었는데 저희 또 단국대학교가 오 인조가 안, 다섯 명이 안 되다 보니까 방송 경험이 이번 티비, 그러니까 프로가 처음이었어요. 프로 경험도. 또 이게 완전 처음이다 보니까 티비 파이널을 딱 갔는데 <laughs> 관중, 관중석이 이렇게 있는 거, 와, 너무, 네,
예, 옆에 막 사람들 막 앉고 막.
이게 너무 떨리더라고요. 이게 최대한 그냥 긴장하지 말고 할 거 하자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laughs> 막상 시합장 딱 들어가니까 긴장이 너무 확 되는 거예요. 일리미네이션까지만 해도 볼이 진짜 딱딱 잘 맞아 떨어졌는데 제가 계속 이제 볼을 이걸 아, 바꿀까 말까 고민을 계속 하고 있었는데 마침 이게 옆에를 딱 보니까 이게 빨간색 볼이 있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이제 그걸 딱 이제 끝나고 볼링장을 갔는데 이제 다들 동호인분들이 어, 수고하셨습니다 하고 이제 악수를 하시면서 그렇게 얘기를 하셨는데 이제 마지막은 그 볼 왜 드셨냐, 그 볼링공 혹시 왜 그렇게 선택을 하게 됐는지를 여쭤보시더라고요. 그게 엄청 궁금해 하셨대요. 그래가지고
어, 맞아요. 그거를 선택을 하신 이유가 있어요?
어 일단 지금 끝나고 봐서 생각하면 일단 제 판단이 잘못된 거긴 한데, 그때 당시 생각으로는 퍼플 해머가 올-, 제가 좀 올려서 이제 바깥쪽으로 못 쳤어야 되는데 제가 그걸 생각을 못하고 바깥쪽으로 놓으면은 좀 미리 자-, 미리 좀 잡히는 경우도 있는데 늘어지는 경우도 있어서 차라리 그냥 확실히 도는 블랙 위도우 red solid로 치자 해가지고 세 쪽 정도 내리고 그 볼로 쳤는데 이게 그것도 조금 미스였죠. 어떻게 보면 판단을 잘 좀 너무 흐릿하게 한 것 같아가지고 그게 아직 가장 기억에 남는 것 같습니다. 뭐 이제 볼링 뭐 제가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는 멘탈이라고 생각합니다. 뭐 리듬이랑 밸런스랑 타이밍이랑 다 중요한데 이제 거기서 경기를 운영하다 보면 이제 멘탈이 흔들릴 경우가 엄청 많은데 거기서 멘탈을 놓쳐버리면은 그 리듬, 밸런스, 타이밍이 모든 게 다 망가져 버리거든요. 그래가지고 그 멘탈만 조금 지키면은 그 삼 대 요소도 충분히 잘 지켜나가서 경기 운영도 더 좋아지고 해가지고 저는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저는 역시나 지금 생각하는 우승이 가장 원하는 거고요. 이제 우승을 계속하면서 최다승 타이틀도 한 번은 노려보고 싶습니다. 이제 제가 엠케이를 넘어온 지는 이제 올해가 처음이지만 굉장히 좋은 볼들이 지금 많이 나오고 있는데 제가 이제 그 볼로도 열심히 치면서 성적으로 진짜 증명을 하면서 실망 드리지 않는 제 이현준 프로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